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영암군 삼호읍에 있는 영산강변에 있는 농가주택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영암군 삼호읍 산호리 대불 국가산업단지 부근에 있는 삼호읍 건너편 영산강변에 있는 농가주택 한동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이 위치한 곳은 삼호읍에서 영암간 산업도로에서 금강산 휴게소를 지나 중촌마을 앞에서 좌회전하여서 농어촌공사의 산호 정수장 있는 부근에 있는 까치목이라는 조그마한 마을에 있는 그러한 농가주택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영, 영산강 하류까지는 직선거리 삼백여 미터 거리에 있으며 뷰가 아름답고 조용한 한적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곳의 용도 지역은 미고시 지역이기 때문에 장차적으로 일반 주거지로 해제될 거로 상상해보는 지역이고, 뒤쪽에는 자연녹지로 구성되어 있는 그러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농경은 지금 하절기에 식재된 무화과나무 대봉 감나무로 어, 농경을 채소류를 식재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주택의 두 동 쪽에서 좌측 파란색은 무허가로 되어 있는 주택이고, 지금 보시는 것이 이동식 주택이고, 지금 보시는 주택은 무허가 되어 있는 농가주택으로서 타인의 문중산에 법적 지상권이 설정된 그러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두 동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으며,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네 필지가 합병되어 있는 그러한 토지의 지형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보시는 도면의 노란색 부분은 자연녹지 대지고, 적색 부분은 미고시 지역의 잡종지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환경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밭으로 사용 중인 세 필지 잡종지 밭이 되겠고, 빨간색은 대지가 되겠고, 지금 토지의 경계선을 보시고 이동주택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파란 화살표가 까치목길 주도로, 빨간 선은 마을로 들어가는 노란 선이 도로가 되겠고, 타원형 부분이 무등록된 타인의 토지에 설정된 법정지상주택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육각형 깜빡거리는 부분이 해당 주택과 앞에 주도로 화살표 도로고 적색 부분이 마을도로고 옆에는 전원주택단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부동산과 영산강변의 위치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껌벅거리는 부분이 해당 부동산 영산강 하류에서 직선거리 삼백여 미터의 거리에 있습니다. 대불 산업공단 옆에 있는 삼호읍 소재지 전경 도시의 형성을 일부를 보고 계십니다. 대불 산단과 영암 간의 산업도로의 모습을 보고 계시며 양쪽 육 차선으로 되어 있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영산재에 있는 부근에서 지금 산업도로에서 좌회전하면은 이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마을로 들어가는 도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마을 삼거리에서 우회전하면은 바로 강변 쪽으로 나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이 한국농어촌공사 산호양수장 앞이 되겠으며 이곳에서 좌회전하면은 그 토지로 가는 도로가 진입되겠습니다. 영산강 하류의 넓다란 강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영산강 도로, 강변도로에서 까치목길로 가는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토지 용도 지역은 국토이용 지정 미분류지역이 되겠으며 도면 중에 노란색은 자연녹지 내 대지가 되겠고 적색 부분은 미분류 지역의 잡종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부동산의 토지와 주택 전경 이모저모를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주택 두 동과 앞쪽에 농경지를 보고 있고 바로 적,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미등기된 타인의 토지에 건축된 그런 주택이 되겠고 지금 보시는 것이 이동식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동식 주택에는 완전하게 콘크리트를 타설하여서 이곳에 견고하게 축조된 그러한 이동식 주택이 되겠으며 좌측 부분이 타인의 문중 토지에 오십여 년 전에 축조된 농가주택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법적 지상권이 설정된 주택의 모습, 타인의 임야 끝자락에 오십여 년 전에 축조된 주택이 되겠고, 우측의 타원형 부분은 십오 평 이동식 주택으로 개인 소유로 되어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건물의 개요가 되겠습니다. 건축물 파란 지붕은 오십 년 전부터 있었던 무등기 주택으로 타인 문중산에 지상권 법적으로 생성돼 있고, 입구의 이동식 주택은 무등기 십오 평 주택으로 두 동 모두를 주인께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체 네 필지 부지 면적으로는 천이십 제곱 삼백팔 평이 되겠고, 지목은 대지와 전과 잡종지로 되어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택 앞에 밭으로 사용 중인 토지 잡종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채소류를 식재하고 있고 감나무 및 무화과나무가 일부 식재되어 있습니다. 대불 산단에서 영암간 지방국도변 금강산 휴게소를 지나서 중촌마을 앞에서 좌회전 영산강변 까치목마을 전원 농가주택을 여러분들은 보시고 계십니다. 본 주택은 조망권이 좋고 영산강 약 삼백여 미터의 지점에 국토이용 지정 미분류 지역으로 어, 도면 중에 노란색은 자연녹지내 대지, 적색 부분은 미분류 지역 잡종지로 차후 주거지 지정을 기대하는 부지가 되겠습니다. 이 농가주택은 도시지역 주택자도 이 가구 배제되어서 농막 세컨하우스로 적당한 그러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전원농장 경영자, 농지원부 필요하신 분, 세컨하우스용, 투자용, 영산강 낚시하우스용, 저갑하고 밭에는 무화과나무와 대봉 감나무 등 유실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삼호읍에서는 약 오 분여 거리, 목포 남악신도시 및 전남도청에서는 승용차로 약 십오 분의 거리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으며, 이곳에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여러분들은 개인 세컨하우스 농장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주택의 매매 가격은 이억 천만 원으로서 여러분께서는 이번에 삼호읍에 있는 강변가에 있는 농가주택을 구입하셔서 여러분들이 여생을 편히 힐링할 수 있는 그러한 센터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날마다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이때 오늘도 잊지 않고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날마다 좋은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사오니 꼭 나가실 때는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이끌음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즐거운 하루를 맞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